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티콘 보청기 광명센터에서 일을 하고 있는 원장 정찬민입니다.
저는 실장 나정미라고 합니다.
예, 저희는 여기 광명 사거리에서 지금 7년째 난청인들과 청각장애인들을 위해서 함께하고 있는 보청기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처음에 보청기 센터를 시작할 때는 사실 청각장애인분들과 난청인들의 많은 아픔과 그리고 그분들을 저희가 케어할 수 있는 지식들이 많이 좀 부족한 상태였었습니다. 근데 계속 하다 보니까 조금 더 그분들한테 좋은 소리와 좋은 삶의 기쁨을, 삶의 질을 드리기 위해서 계속 공부를 하다 보니까 또 공부의 필요성도 느껴가지고 대학원에서 청각학 전공을 해서 청각학 석사 학위도 받아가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센터가 또 의외로 또 계속 잘 되다 보니까 저희가 광명시에서 일을 하면서 지역사회에서 조금씩 봉사활동도 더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매년 매년 저희가 조금씩 광명 노인종합복지관이라든지 장애인 복지관 같은데 조금씩 기증도 하고 있고, 그리고 노인종합복지관 같은 경우는 저희가 두 달에 한 번씩 가서 보청기 사용하고 계신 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보청기 점검이라든지 청소 같은 경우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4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처음에 계획했던 일들보다 많이 잘 돼가지고 저희 센터도 더 잘 되고 있어가지고 올 2014년은 나름대로 만족을 많이 하고 있고요. 2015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올해보다 많은 욕심이 아니라 조금씩 더 센터가 잘 돼서 광명 지역사회에서 많은 분들과 함께 더 좋은 일을 하면서 좋은 일들이 아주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원장님께서 난청인들의 그 피팅이나 전문적인 걸 맡고 계시면 저는 저희 오티콘 보청기 광명센터의 홍보를 맡고 있는데요. 주로 제가 한 마케팅 요소는 블로그 마케팅이었어요. 많은 분들이 뭐 페북이나 카스나 이런 것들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저는 블로그를 많이 위주로 했는데 그 소설상점 교육을 통해서 그 블로그를 접하게 되고 몰랐던 세계를 알게 되고 처음에는 희망과 또 굉장히 많은 효과를 또 보기도 했고요. 지금 또 그만큼의 큰 좌절을 느끼기도 했어요. 그래서 블로그는 완전 요물인 것 같아요. 근데 그럼으로 인해서 오히려 자극이 되었고 더 공부도 하게 되었고 그래서 앞으로도 2015년도에는 블로그뿐만이 아니고 다른 여러 가지 SNS를 활용해서 더 많은 분들과 소통도 하고 더 많은 분들이 저희 센터를 찾아주실 수 있도록 저 확고히 다질 계획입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laughs>
예, 2015년 모두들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